자, 공시도 도착해서 첫 번째 포인트에서 첫 번째 흘림만에 육십삼 나왔습니다. 아, 사이즈 좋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숫자부입니다. 자, 오늘은 대야도권에서 어, 아일랜드 타고 지금 공시도, 공시도에 위치한, 아, 공시도권으로 이제 광어 다운샷 왔습니다. 지금 대야도 아일랜드 선사가 엄청 광어로 핫하고 유명하기 때문에 저희도 지금 이용 한번 해보러 왔고요. 물론 전에도 한번 왔지만 사장님께서 어, 탁월한 포인트 선택으로 제가 광어를 잘 잡게 해주셔가지고 그 기억 때문에 또 왔습니다. 공시도권 지금 포인트, 첫 포인트 한 사십 미터권에서 첫 번째 광어가 지금 나왔고, 오늘은 지금 해무가 조금 있긴 한데 낮에 되면 또 해무가 걷히면서 좀 엄청 또 뜨거운 날씨가 이어질 것 같고요. 현재 사용 스펙은 어, 삼 파워 낚싯대에 어, 단차 한 팔십 정도, 팔십 정도에 지금 어, 버클리 멸치웜 끼고 낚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 큰 마리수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최소 오 강 정도 예상 한번 해보고 낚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고기부터 사이즈가 엄청 좋은 게 나왔기 때문에 오늘 기대감이 좀 있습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배야?
그러니까.
그치? 어, 뭐야.
뭐야?
라인 날라갔어.
헐.
라인 날라갔어. 아.
어, 생겼을 거나. 일 미터 이십짜리. 바꿨어.
거의.
아, 한 방, 한 방에 지금 라인이 끊어졌습니다. 와.
집중하고 해보세요.
지금 현재, 어, 공지도권에서 다시 병풍도권으로 이동해서 낚시 이제 진행하고 있는데, 아, 첫 번째 입질에 한 방에 라인이 날아가 버렸습니다. 아, 이제 아까운 입질인데 다시 한번 입질을 받아보도록 해봐야죠. 뭐. 작다, 작아. 어.
안 작지?
아, 병풍도에서 두 번째 광어 나왔습니다. 첫, 그, 두 번째 입질 받았을 때 한번 쇼크가 날아갔고, 이번에도 치는 입질보다는 그냥 꾹꾹 쳐박는 입질로 제 무게감 확인하고 챔질해서, 어, 사자 후반, 오자 초반 될랑 말랑한 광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왔어! 와, 진짜 세게 갔다. 나 깜짝 놀랐어, 보고.
그냥 한 방에 가져왔어.
와, 진짜 세게 갔어.
어, 빠졌슈? 와, 빠졌어.
한번 봐.
빠졌어, 빠졌어. 그냥 한 방에 갖고 왔는데.
아, 나한테 왔어야 돼.
야, 나 미치겠네. 뒤에, 뒤에.
무섭다, 그래. 와, 진짜 세게 때렸는데. 와, 깜짝 놀랐어.
야, 이게 뭐야.
오, 아!
나이스. 피딩 구간이다, 피딩 구간.
갑자기.
아, 야, 미치겠네.
어, 나 이거. 와, 씨, 형 땅 때려 갔어.
또 쇼바야?
미치겠다. 왜, 왜 안 물어? 땅 때렸는데? 아, 씨, 놀랄 정도로 때렸는데?
야,
와, 광어 맞네.
맞네.
오, 연습.
왔어.
나이스!
자!
아!
아, 이렇게 타이밍을 주면 하는데, 아까 같은 거는, 야, 제대로 때렸다, 제대로 때렸어.
엄청 세게 거 봤어.
아, 왜 나는.
아, 자, 병풍도에서 지금 우배도로 이동해서 숏 바이트 지금 두 번 나고 지금 한 마리 나왔는데 사자가 지금 활성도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배에서도 우당탕탕 하고 있는데 숏 바이트만 조심하면 좀 마리수 나올 것 같습니다. 아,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한번 다시 빨리 시작해 보겠습니다.
땅에. 빠졌다.
맞았어. 나이스!
아!
야, 이거 많다. 왔어, 왔어.
일로 와볼래? 이쪽으로 더? 나이스, 나이스.
왔어!
왔어.
또 왔어.
어!
어, 나이스.
나 쓰고 있어, 나이스야.
바닥을 조금 더 긁어봐. 앞에 광어 있으면 웜 안 타고 먹는 것 같아, 지금.
어, 사이즈 좋다.
오호호. 나이스! 더블!
와!
어, 어떡하지? 나, 나를 섞어야 돼.
천천히, 천천히. 세다, 세다. 힘 세다. 천천히 이제 한 번만 떠주십시오.
더블 히트.
너무 약하게 먹어가지고. 아이, 감사합니다. 아, 자, 네 마리 좀 하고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피딩이라서 빨리빨리 한 번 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광어가 있으면 지금 바로바로 웜 따지지 않고 먹는 상황입니다. 왔어!
아니, 아니, 포기했어.
나이스, 왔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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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자!
어, 뭐야?
또 더블!
포터블.
빠졌어, 빠졌어. 웜 찌그러졌어.
그치?
어.
빠진 것 같지? 에이, 나 빠진, 아, 빠진 것 같아요.
여기 빠졌어.
어. 아닌가? 너무 조그만가?
우럭일 수도 있어.
어, 나 사이즈 되나봐.
안 빠졌어, 나 빠져요.
올려, 올려!
올리세요!
아우, 이렇게 빠지긴 했네요.
떠주세요! 십 년에 하나, 하나 빠져야 되는.
야, 나 깜짝 놀랐어. 처음이네.
자, 길게 흘려서 지금 연달아 다섯 번째 어, 나왔습니다. 아, 시공씨 아깝습니다. 다이아님. 아까워요.
감사합니다.
아. 아, 입질?
이제 왔어!
자. 배다 좀 올려줘. 아이고, 아이고. 에이, 감사합니다. 자, 하, 점심 먹고 다시 또 수도권 다시 들어와서 어, 오자 초반 되는 광어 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어, 힘을 엄청 써가지고 지압판에 좀 힘이 들었습니다.
에.
어, Nice! Nice, nice! 제대로다, 그지? 버텨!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어.
살살해, 살살, 살살. 천천히, 천천히.
아, 사이즈 있다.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빨리 가마.
빨리 감지 마! 안 돼!
천천히 빨리 가라.
지금 카메라 찍고 있어.
천천히 빨리 가마.
와.
제대로 때렸지?
네. 때리고 끝까지 갔어요.
지금 물살이 있어서 때리면 엄청 세게 때릴 거야.
와. 어. 심장이 바닥에 떨어진 줄 알았어.
이래서 광타 끝냐고!
못 끊지!
내일 또 타.
내일 또 타! 타!
네.
땡.
나이스.
아, 뭐,
육자는 넘겠다, 육자는. 왜 안 해? 아, 나이스, 나이스.
저렇게, 저렇게 웜 휘저으시면 겁나 세게 때리고.
어, 오늘, 어, 대야도 아일랜드 타고, 어, 광어 다운샷 진행을 했는데, 진짜 무척 더운 날, 엄청 더운 날, 진짜 땀을 엄청나게 흘렸습니다. 땀을 엄청나게 흘리고, 대신 저희에게, 어, 광어의 짜릿한 손맛을 안겨주어서, 네, 땀이 조금 식은 느낌이 들고요. 저의 저주의 이광이 좀 풀렸습니다. 육광 했는데 사실 숏 바이트 세 번이 좀 아깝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만족한 하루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다이아님이 영상은 촬영을 못했지만 다이아님도 사이즈 좋은 걸로 세 마리 정도 하셨고, 같이 온 알에스, 아, 알에스님도 지금 칠십, 칠십팔까지 어, 사이즈가 큰 사이즈가 나왔는데 오늘 참 그래도, 어, 재밌는 하루 보내고 가는 것 같고요. 어, 특히 뭐, 어, 웜을 타거나 그런 건 없지만 대체적으로 월-, 멸치염들을 많이 사용하셨고, 어, 광어가 바닥에 있으면 거의 다 때려주는 상황인 것 같은 것 같습니다. 이제 한 번 정도 흘리면 끝날 것 같은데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번 출조 때 또 재밌는 영상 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